마지막 부부였습니다. <laughs> 아시죠? 예. 여러분, 오늘은 옆 사람 한번 좀 격려를 할 텐데 다짐하면서 격려를 좀 하고 싶어요. 제가 이제 옆 사람에게 격려하면서 다짐을 이렇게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하심과 기도하는 제가 있습니다. 한 주간 기도하셔야 됩니다. 옆 사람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의 사랑은 분명히 있을 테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간 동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26장 59절 말씀을 보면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이렇게 모세의 가정에 대해서 민수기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의 가정 중에 아므람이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 요게벳, 그들 사이에 아론, 또 미리암, 그리고 모세가 태어난 겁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아픔이 있을 때 모세는 아므람과 요게벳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숫자가 점점 늘어나니까 애굽의 바로가 출애굽기 1장 10절에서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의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이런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집트의 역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이집트는 이제 한쪽에서 한 나라가 일어나서 이집트 전체를 다스리고 또 한쪽에서 나라가 일어나 또 다스리고 이러면서 새로운 왕조들이 자꾸 생겨요. 나일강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나라가 새로 바뀌고 바뀌고 이렇게 왕권이 바뀌고 왕조가 바뀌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 애굽의 바로가 염려하는 거죠. 아, 이거 또 다른 왕조가 일어나서 우리를 공격할 때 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하면 무섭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기 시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막 노역을 시키면서 학대를 하기 시작했고, 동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숫자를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히브리 산파에게 남자아이를 낳거든 아주 태어나면 죽여버려라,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히브리 산파들이 왕의 명령을 거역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출애굽기 1장 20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강해지는 겁니다. 점점 더 강해지는 이스라엘. 그것을 바라본 애굽의 바로가 이제 출애굽기 1장 22절에서요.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이 모든 백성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때 아들이 태어나거든 강물에 던져버려라. 이때 태어난 아이가 모세입니다. 저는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으면서 역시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 이 모세의 부모였던 아므람과 요게벳, 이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부모님의 은혜, 그 부모님의 사랑, 이것을 좀 생각해 보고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셨던 하나님, 그리고 부모님께 감사하는 시간, 이런 시간을 역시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저는 부모님의 눈을 이들을 통해서 봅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부모님의 눈이 어떠냐, 이 부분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본문 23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자, 여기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 부모 아므람과 요게벳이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았다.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어떻게 표현되냐면 출애굽기 2장 2절에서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그럽니다. 자, 우리 이 히브리서에서는 아름다운 아이인 것을 보았다. 또 출애굽기에서는 그가 잘생긴 것을 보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잘생겼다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제가 자주 언급했던 토브입니다. 토브.
이 토브라는 단어는 좋은, 선한, 아름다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토브, 참 좋다, 참 선하다, 참 아름답다. 이게 토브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하셨던 표현이죠. 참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게 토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참 잘생긴 아이. 아므람과 요게벳이 봤을 때 참 아름답다, 참 잘생겼다. 이게 토브라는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다른 집 아이를 보고 별의별 판단을 다 하죠. 그렇죠? 자기 집 자녀는 그렇게 잘 안 하는데 다른 집 아이들 보면 쟤는 왜 이렇게 눈이 작아? 뭐 쟤는 왜 이렇게 키가 작아? 쟤는 왜 이렇게 뚱뚱해? 뭐 별소리를 다 합니다. 남의 집 자식에게는. 그렇죠? 외모, 여러 가지 모양을 다 판단하면서 말을 해요. 그런데 부모님은요, 자기 자녀 그렇게 안 봅니다. 부모의 눈에는 자기 아이가 참 아름다운 거예요. 토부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자식들이 있어도 내 아이하고는 안 바꾸죠. 안 바꾸시죠? 바꾸실 분 좀 이따 남으세요. 제가 바꿔드릴게요. <laughs> 남의 집 자녀하고 바꾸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 아이가 최고지. 여러분, 우리네 부모님들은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아므람과 요게벳이 모세를 바라보았던 것처럼 너무 좋게 바라보신 거예요. 아, 이쁘다, 아름답다, 선하다, 좋다, 이렇게 바라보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하다가 한번 조용히 제가 태어났을 때 부모님의 얼굴을 조용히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성장하면서 늘 들었던 것은 네가 태어나서 너무 좋았어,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네가 세상에 태어나서 너무너무 좋았어. 여러분, 우리네 부모님들의 마음 동일했습니다. 네가 태어나서 좋았어. 자기 자녀들이 모든 걸 다 잘못하지만 어떤 한 가지만 잘해도, 한 가지만 잘해도 세상에서 네가 최고야, 이렇게 생각하신 것이 우리 부모님들의 눈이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 부모님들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네가 최고야, 이러셨던 거죠. 그 중에 여러분, 제가 한 가지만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어렸을 때, 세상에 태어났을 때 처음부터 걸었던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제가 안 봐도 압니다. 세상에 태어났을 때 여러분 중에 한 사람도 태어나자마자 걸었던 사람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강조 하나 하려고. 한 사람도 걸었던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걸음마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걸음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몇 걸음 걷고 넘어졌지만, 넘어진 게 더 많지만 우리네 부모님들은요, 세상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일이 없다고, 오늘 우리 아이가 세 걸음이나 걸었다고 이렇게 말을 하신 거예요. 제가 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부모님들이 자기 아이들이 조금 걸음마 시작하면요, 일부러 제 앞에서 걸음마 시켜요. 사실 제대로 걷지도 못하잖아요. 뒤뚱뒤뚱하고 걷는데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라는 거죠. 이게 우리네 부모님들의 그런 마음이에요. 사실 이런 눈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라보셔요. 여러분, 옆 사람하고 한번 하나님은 당신을 참 아름답게 보십니다, 이렇게 한번 격려해 줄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라보는 하나님 아버지의 눈이죠. 그래서 로마서 5장 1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럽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바라보시니까 우리는 의로운 자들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최고라는 거예요. 의로운 자들로 보시죠. 그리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네 부모님의 눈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므람과 요게벳이 모세가 태어났을 때 모세를 바라보면서 토부하다, 참 좋다, 정말 잘생겼다, 아름답다, 이렇게 바라봤다는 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네 부모님의 그 은혜, 부모님의 그 사랑의 눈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나를 가장 아름답게 바라보주신, 때로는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면서 외면하고 무시하고 함부로 대할 때 있지만 우리네 부모님은 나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 정말 아름다운 눈으로 바라보았다. 이걸 기억하고 그 부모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부모님 은혜에 어떻게 하면 보답할까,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저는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무엇을 보냐면 자녀를 위한 부모님의 용기를 보게 됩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보는 거죠. 본문 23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히브리서 기자는요, 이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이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 표현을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한 일이었다고 표현을 해주고 있죠. 그런데 바로 이 모습이 우리네 부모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쉬운 성경 이렇게 번역했어요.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는 그가 태어났을 때 아름다운 아이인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기며 키웠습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님의 용기입니다. 부모님의 용기입니다. 만일 아므람과 요게벳이 정말 세상에서 값진 보물을 숨기고 있다가 보물 다 내놔라, 안 내놓으면 죽이겠다 그랬더라면 목숨을 위해서 그 보물을 내줬을 거예요. 하지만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자기들의 목숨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아므람과 요게벳에게 있었고, 어쩌면 그것이 부모님들의 마음이에요. 부모님들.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가끔 아이를 양육하면서 아이가 아픈 걸 보면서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고. 이게 우리 부모님들이었습니다. 아픔도 두려워하지 않아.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다고. 다윗이 그랬습니다. 압살롬의 죽음을 보면서 반역한 자예요. 아들이 반역을 해서 요압에 의해서 죽었어요. 그런데 압살롬아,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죽었더라면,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아므람과 요게벳이 원래 그렇게 타고난 용기를 가진 사람 아닙니다. 우리 성경을 번역을 보다 보면 오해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므람과 요게벳이 모세가 태어났을 때 모세가 워낙 출중한 인물이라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낸 용기라, 이렇게 오해할 수 있게 번역이 됐어요. 제가 그래서 이 구절을 다시 한번 이렇게 번역을 해봤어요. 믿음으로 그 부모가 태어났을 때 그 부모는 석 달 동안 숨겼습니다. 그 모세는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왕의 명령도 무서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그리고라는 단어가 있어요. 아이가 참 하나님 지으셨기 때문에 아름답다, 이것 하나 보았고 또 하나는 왕의 명령도 무서워하지 않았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네 부모님들에게 주신 부모님의 눈, 부모님의 용기라고 봅니다. 우리네 부모님들이 우리를 위해서는 참 용감하셨어요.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죽음도 두렵지 않은 용기, 이게 사실 우리네 부모님들이 가졌던 것. 제가 어느 식당에 갔다가 이런 글귀를 한번 봤어요. 식당에 우리 어머니는 언제나 배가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식당에 써놓을 만한 글귀이긴 한데 괜히 밥 먹으려고 하는데 뭉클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는 언제나 배가 부르다고 하셨습니다. 여기 지금 젊은 사람들은 배고픈 시절 모르는 사람들은 잘 이해가 안 될지 모르지만 옛날에 우리나라 상당히 배고팠습니다. 아시죠? 굉장히 배고팠어요. 그때 우리네 부모님들은 언제나 나는 배불러. 자녀를 사랑하시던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아마 써놓은 글귀라고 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왕의 명령도 무서워하지 않았던 아므람과 요게벳의 용기를 보면서 우리네 부모님의 그 용기, 나를 위해서는 목숨까지 내놓을 만큼 사랑하신 부모님을 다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모님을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부모님의 은혜를 깊이 기억하고 감사하는 어버이 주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자녀를 맡기는 부모님의 신앙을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께 자녀를 맡기는 부모님의 신앙.
우리 본문 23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자, 여기 보면 석 달 동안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출애굽기 2장 3절에서 설명을 해주죠. 더 숨길 수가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석 달 동안 숨겼고 그 뒤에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나일강에 갈대 상자를 띄우는 것을 봅니다. 석 달이 지나자 더 이상 숨겨서 키울 수는 없었다는 그런 말이죠. 그때 출애굽기 2장 3절에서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이렇게 표현해요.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모세를 그냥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준비하는 것이 있습니다. 모세를 위해서 준비했다. 그게 바로 갈대 상자였다. 갈대 상자였다. 제가 이 부분을 보면서 모세의 부모의 마음을 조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상자라고 하는 단어, 갈대 상자의 상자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보면 테바라고 합니다. 방주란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여러분 잘 아는 그 창세기 6장 14절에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 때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그랬는데 이 방주가 같은 단어입니다. 노아에게 너는 테바를 만들어라, 방주를 만들어라 그랬는데 여기 지금 모세가 테바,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갈대로 된 방주. 노아는 살기 위해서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출애굽기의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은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갈대를 가지고 방주를 만듭니다. 사실 이 방주라는 것, 테바라는 것은요, 이 단어 속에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 배를 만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배는 키도 있고 이렇게 뭐 노젓는 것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안에 탄 사람들이 조종을 하잖아요. 노아는 배를 만든 게 아니고요, 테바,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이 방주는 키도 없습니다. 안에 탄 사람들이 이리로 갈까 저리로 갈까 좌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맡긴다. 이 방주 안에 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긴다. 이게 테바 속에 감추어진 비밀입니다. 만일 여러분 이 테바가, 이 갈대로 만든 테바 방주가 애굽 군사들에게 첫 번째로 발견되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잘 알죠? 이 테바 방주는 바로의 공주에게 띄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만일 애굽 군사들에게 발견됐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모세는 그 자리에서 죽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모세의 생명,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게 이 테바 속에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다가 우리들의 믿음의 부모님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흘리신 부모님의 그 눈물의 기도, 눈물의 기도. 여러분, 부모님의 눈물의 기도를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그 부모님들, 젊던 나이가 들었던 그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하고 있는지를 목회하면서도 깊이 깨닫습니다. 참, 이분 별로 기도도 안 하는 사람인데 자녀를 위해서는 많이 하는구나. 죄송합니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자녀를 위해서는 정말 기도를 많이 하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그게 우리네 부모님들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세를 그날 띄워보내면서 아므람과 요게벳이 그 모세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을까. 하나님, 이 아이 맡깁니다. 그 테바를 띄우면서 하나님, 이 아이를 맡깁니다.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을까. 우리는 쉽게 참 우연히 바로의 공주가 이 모세를 발견했다고 쉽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한편으로 조용히 상상해 보는 것, 조심스럽게 상상해 보는 것은 이 방주에 태운 모세를 띄워보내면서 모세의 부모가 얼마나 기도했을까.
바로의 공주에게 발견되는 데는 부모님의 기도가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물론 테바라는 단어 속에 이미 하나님께 맡기는 게 있고요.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이 갈대로 방주를 만들어서 나일강에 띄우면서 얼마나 간절한 기도를 드렸을까? 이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네 부모님들이 우리의 모든 삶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이것을 기억하고 역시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어버이 주일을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이 모세가 태어났을 때